안녕하세요. 농발입니다. 오늘이 유월 십일이에요. 그래서 지금 저도 오늘은 주아를 좀 캐야 될 것 같아서 지금 주아밭에 왔습니다. 이 정도 되니까 다 캐시더라고요. 음, 저도 궁금해서 저번 주에 조금 조금씩 이렇게 캤거든요. 근데 오늘은 다 캐야 될 것 같아요. 오후에 비가 온다고 하는데 비 오기 전에 캐야 될 것 같아요. 음, 애들이 큰 애들도 있고 잘 자란 애들도 있는데 일단 저번에 며칠 전만 해도 좀 애들이 붉은기가 없어서 붉은기가 있어야지 좀 많이 여문 거, 여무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아이고, 일단은 붉은기가 좀 생겼는지 캐긴 캐야 될 것 같아요. 어머, 아이고, 싹이 안 보인 애들이 있었구나. 하나 있는 줄 알았더니 세 개가 나왔네요. <laughs> 잘 자라지만 이런 것도 다 심으면은 육종 마늘이 된다고 해서 버리지 않고 이것도 다 심어볼래요. 음. 오늘은 주아를 음, 다 진짜 여물었네. 빨간 거 보니까 잘 안 보이시죠? 이렇게, 이렇게 붉어져야 되더라고요. 이렇게 하얀 거는 조금 더 여물어야 될 것 같아요. 오, 오, 너무 이뻐, 너무 이뻐. 얘는 아직 하얗긴 한데 그래도 캐야 될 것 같아요. 이제 이런 애들이 진짜 내 엄지만한 애들, 그쵸? 손톱 엄지만한 애들인데 이런 애들이 제일 좋은 것 같다고 하시더라고요. 음, 이런 애들, 이런 애들만 나왔으면 좋겠다. 와, 너무 이쁘다. 또 없니? 이쁘다. 음, 오, 얘는 꽤 클 것 같다. 음, 아, 살짝 찍었다. 아, 조심히 캐야 되겠어요. 음. 짠.
음, 주아 너무 예뻐요. 주아는 진짜 키우는 맛이 있어요. 아, 나 정말 이렇게 주아가 이쁠 줄 몰랐어. 다른 분들 영상 올리신 거 보면 정말 너무 이쁜 거예요. 근데 또 제가 캐보니까 정말 이뻐요. 알이 얼마나 동글동글해가지고 이쁜지. 아, 제가 이제 이거를 올해 가을에 제가 심을 건데, 제가 또 욕심이 많다고 했잖아요. 또 주아씨를 사가지고 또 심고 싶어요. <laughs> 그런데 그러면 진짜 저 혼날 거예요. 맞아. 이 씨마늘 있는데 그거 사면 또 혼나겠죠? 내년에 주아 받아가지고 내년에 이제 제가 받아서 그걸로 또 씨를 만들면 되겠죠? 아, 너무 덥다. 농사는 힘들어. 아, 농사는 힘든데 이렇게 이렇게 또 보답해주는 아이들이 있어서 그 맛에 지금 이 더운데도 지금 호미질을 하고 있어요. 와, 아, 이쁘다, 이쁘다, 이쁘다. 너무 이쁘다. 어, 근데 몇 개인지도 안 보고 캤는데 둘, 넷, 여섯, 일곱 개. 오, 이렇게 일곱 개씩 잎이 죽어있는 애들이 있어요. 그래서 한 개인 줄 알고 캐면은 두세 개가 나와요. 어, 어, 오셨어요. 버들스 오셨어요. 어, 아. <laughs> 버들스 오셨어요. <laughs> 더워? 열무 더워? 언니한테 가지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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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힘들어. 아이고, 더워. 아이고, 더워. 아이고, 더워. 열무, 더워? <laughs> 마음껏 뛰어놀아. 엄마 일 좀 할게. <laughs> 비 오기 전에, 비가 올지 안 올지 모르겠지만 소나기가 온다는 말이 있어요. 소나기인지 뭐 바람도 많이 불고 그런다고 해서 오기 전에 좀 캐봐야 되겠습니다.
자, 드디어 다 캤습니다. 이 밑에 줄은, 밑에 줄은 다 캤어요. 많이 나왔어요. 와, 저 이렇게 많이 나올 줄 몰랐거든요. 이렇게 수북히 쌓여있는 애들이 지금 몇 개야. 어, 이렇게 많아요. 어, 이렇게 얘네들. 와, 내년에 정말 많이 나올 것 같아요. 저 위에도 지금 좀 있는데 거기 거는 좀 잘 자래요. 잘 자란데 그래도 씨 할 정도는 돼서 어, 올해 또 제가 조금 조금씩 캐다가 놓은 것도 지금 저기 창고 안에 있거든요. 아, 올해 마늘 진짜 많이 심어야 될 것 같아요. 언니가 조금 주라고 해서 씨 좀 주고 나머지 저희 밭에 심는데 어, 많이 나올 것 같아요. 음, 감사합니다.